안녕하세요. 쉽게 배우는 손해평가사 이지손평입니다. 이번에는 강의를 처음 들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주 간단하게 강의 수강하는 방법 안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네, 먼저 강의를 들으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유튜브에 복떡티비 검색을 하신 다음에 구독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 채널 아래 가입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 가입 버튼을 클릭하시면은 이 다음 페이지에 있는 이 화면을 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주의하실 점, 이렇게 두 개의 탭이 있는데 이 아래 2024년도 10회 이 시험 대비를 클릭하셔가지고 이제 가입 버튼을 누르셔야 됩니다. 제가 여기 적어놓은 것처럼 여기 2023년도 9회 시험 대비로 여러분이 가입을 하시면은 10회 강의는 수강하실 수 없습니다. 최신 개정 반영된 강의를 들으시려면은 이 2024년도 10회 시험 대비 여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가입 버튼을 눌러주셔서 최신 개정 강의를 들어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으로 간단하게 이지손평 강의 특징 보시자면은 제 강의는 요약 강의가 아닙니다. 네, 저희 9회차 시험 문제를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저희 시험의 경향이 점점 바뀌고 있습니다. 어느 수험생이 얼마나 기본서를 꼼꼼하게 학습하고 제대로 이해했냐, 지금 그 부분을 묻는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되고 있는데요. 제 강의는 시험 추세를 반영해서 기본서 베이스 강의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래 내용 보시면 제가 이제 제 강의 일부분을 이렇게 캡처를 했는데요. 이제 보시다시피 기본서 내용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이 어려운 기본서를 이해하기 쉽게 추가 설명을 해드리면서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강의는 여러분이 이 기본서를 이해하시는데 도움을 드리는 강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당연히 기본 이론 내용만 달달 외워서는 저희 시험 문제를 풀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 두 번째 강의의 특징으로는 기본 이론 내용이 시험에 어떻게 출제가 되는지 이렇게 파트별 문제를 통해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문제를 풀면은 수험생들이 아, 이 부분이 기본서의 이 부분이 시험에 어떻게 나오는구나, 이렇게 큰 틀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공부 방향을 크게 잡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여기 아래 보시면 이제 이렇게 과거의 기출문제를 응용을 한 문제 위주로 제가 이제 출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어떻게 시험에 나오고 있는지 이 부분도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맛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러한 문제풀이 강의는 문제풀이 심화 특강 강의의 일부로 멤버십 회원에 한정해서 이렇게 이러한 강의를 볼 수 있다, 이렇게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2024년도 10회차 강의 계획 간단하게 지금 제가 적어왔는데요. 지금 현재 2차 1과목 기본 이론 강의를 유튜브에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2차 1과목 기본 이론 강의가 끝나면은 2차 2과목 기본 이론 강의 바로 들어갈 예정이고요. 그 다음엔 이제 1차 강의도 함께 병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2차 1과목, 2과목 기본 이론 강의 크게 한 바퀴 돌고 나면은 이제 한 번 더 복습이 필요하겠죠. 이제 그러면은 2차 1과목 핵심 요약 강의 진행하고 2차 2과목 핵심 요약 강의 이렇게 진행해서 여러분이 기본서를 저와 함께 최소 2번 이상은 볼 수 있도록 이러한 식으로 지금 10회차 강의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풀이 특강 같은 경우에는 이 2차 2과목 기본 이론 강의부터 다룰 예정인데 필요시에는 핵심 요약 강의에도 추가적으로 특강으로 다뤄볼 예정입니다. 네, 다음으로는 많은 수험생이 저에게 질문하시는 내용을 가지고 왔는데요. 강의를 순서대로 보는 방법 간단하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유튜브 들어오셔가지고 여기 재생 목록을 클릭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 재생 목록을 클릭하시면은 생성된 재생 목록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까지 강의를 업로드한 내용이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원하는 강의를 클릭하시면 되는데요. 네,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2024년 10회 대비 요거를 클릭하시면은 이 우측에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은 이제 1강부터 시작해가지고 2강, 3강, 4강, 5강 이렇게 순서대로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클릭하셔가지고 원하는 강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이제 농제법이 보시고 싶으신 분은 재생 목록에서 농제법 클릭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제 클릭하시면 이렇게 우측에 동일하게 이렇게 제가 이제 업로드한 강의를 순서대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 멤버십 회원 전용 혜택이 뭐냐 간단하게 안내를 드리자면은 제 강의 아래 보시면 이렇게 초록색으로 회원 전용이라고 이제 적혀 있는 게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멤버십 회원에 가입한 분들만 보실 수 있는 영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교재 무료 다운로드 안내인데요. 제 유튜브 복떡티비 들어가셔서 여기 가입 버튼 위에 여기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 링크를 클릭하셔도 되고, 네, 두 번째로는 이제 네이버에 이지손평이라고 검색하시면 제 카페 접속하실 수 있는데요. 들어가시면 이제 이렇게 제 카페 나옵니다. 네, 제 카페 들어가시면은 이제 지금 이 화면을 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교재 무료 다운로드라고 있습니다. 네, 보시면 이제 2차 1과목, 2차 2과목 이렇게 제가 각 과목별로 나누어서 업로드를 해 주었고요. 클릭하신 다음에 가장 맨 위에 있는 최신 버전의 교재만 다운로드 하셔가지고 여러분이 학습하시는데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이제 간단하게 강의를 수강하시는데 꼭 아셔야 되는 점만 제가 안내를 드렸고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이 영상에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